백련사 동백꽃 송수권. 동백의 눈, 푸른 눈을 아시는지요? 동백의 연푸른 열매를 보신 적이 있나요? 그 민대가리 동자승의 푸르스름한 정수리 같은. 그러고 보니 꽃다지에 꽃이 진 다음 이 동백숲길을 걸어보신 이라면 아기 동자승이 떼로 몰려 낭랑한 경 읽는 소리, 그 목탁 치는 소리까지도 들었겠군요. 마음의 경 한 구절로 당신도 어느새 큰 절 한 채를 짓고 있었음을 알았겠군요. 그렇다면 불화로를 뒤집어쓰고 숯이 된 등신불 이야기도 들어보셨나요? 육보시 중에서도 그 살보시가 으뜸이라는데 동백꽃 피어 산문밖 저 구강포의 바닷길까지 등을 밝힌다면 보시 중에서도 그 꽃보시가 으뜸인 오늘 이 동백숲을 보고서야 문득 깨달았겠군요. 한 세월 앞서 초당 선비가 갔던 길, 뒷숲을 질러 백련사 법당까지 그 소롯길 걸어보셨나요? 생꽃으로 뚝뚝 모가지째 지천으로 깔린 꽃송아리들, 함부로 밟을 수 없었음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겠군요.
조심히 접어 목민심서 책갈피에 꽂았더니 누구의 울음인지 한 획 한 글자마다 낭자한 선혈, 애절량 애절량으로 우는 동박새 울음이 유난히 슬픈 봄날이었지요. 동안거도 끝나고 구강포 겨울바람이 설치면 어느 큰 손이 부싯돌을 긋는지 팍팍 날리는 불티 몇 점도 보셨나요? 그 불길 동백숲에 얼마부터 아련한 모닥불로 번질 때 그 불기운으로 저 정수사 앞들 흙가마 속 청자 수병이 솟고 그 수병 속 물길 휘둘러 바다도 쪽빛으로 물들고 있음을, 구강포에 찬란한 봄이 다시 오고 있음을.